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캐논에서 나온 M50 카메라를 약 이 주 동안 사용해보고 느낀 소감을 말씀... 근데 맨날 방구석에서 하니까 좀 지루하죠 여러분. 가만히 있어봐. 안녕하세요, 전문 카메라 리뷰어 제이엠이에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엠 오십을 이 주 동안 써보면서 느꼈던 장단점을 살짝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가장 마음에 안 들었던 거는 여러분, 엘씨디가 열리는 거는 좋다 이거예요. 돌아가는 것도 좋다 이거예요. 근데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고 찍잖아. 이렇게 찍다가 아 이제 셀카 찍어야지 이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돌리려 그러잖아. 그럼 보세요, 여기가 걸려가지고 이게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이게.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하지, 반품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한참을 했는데, 요거를 살짝 닫았다가 이렇게 하면 되긴 되더라고요. 요거 안 하는데 제가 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. 그 되긴 되지만 어쨌든 이거를 항상 돌릴 때마다, 돌릴 때마다 여기도 이렇게 걸리죠. 돌릴 때마다 항상 이걸 접어가지고 돌리고 접어가지고 돌리고, 이게 굉장히 불편했고요. 두 번째로는 웬만한 작은 카메라들은 다 똑같습니다만은 여기 바닥에 예, 메모리하고 배터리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게 뭐가 문제냐면 요 밑에다가 이제 삼각대 플레이트를 달게 되면 그 장착한 상태로는 이게 교체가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항상 이거를 교체를 하려면 여기 있는 걸 열은 다음에 이렇게 교체를 해야 되는데, 웬만한 플래그십 같은 애들은 보통 옆에 이렇게 열면은 옆에서 뭐 메모리 카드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이제 간섭받지 않는 좀 떨어진 데서 배터리가 뭐 바뀐다든지 이러는데, 그것도 굉장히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고요. 이건 좀 세세하긴 합니다만 요 단자가 굉장히 헐렁헐렁하더라고요 여러분. 그래가지고 요거를 꼽아도 이렇게 딱 들어가는 느낌이 없이 좀 헐렁헐렁한 느낌이고, 지금 장착이 됐는데도 이렇게 움직이면 약간 움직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만 스쳐도 이렇게 싹 빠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또 이게 접촉이 끝까지 안 되면은 가끔 가다가 소리가 일정하지 않게 좀 작게 들어갔다 높게 들어갔다 이런 경우도 있고, 그래가지고 요것도 조금 세세한 단점. 그리고 요즘 카메라들 웬만하면 외장 마이크를 이렇게 껴놨을 때 여기에 그래프로 음량에 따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게 이제 얘는 뭐 전원이 없으니까 상관이 없는데, 전원 켜야 되는 애들은 <laughs> 이 전원이 켜졌나 안 켜졌나 확인하는 용도로도 그 그래프를 많이 보고 확인을 하는데, 이 아이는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여러분들 봤듯이 이 내장 마이크 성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그래가지고 M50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꼭 외장 마이크 내지는 녹음기로 녹음을 해가지고 나중에 싱크하는 방법을 꼭 고려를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장점이라고 한다면 뭐니 뭐니 해도 이 휴대성이 되겠죠. 크기가 정말로 작고 크기도 너무 가벼워가지고 정말로 장점인데, 여러분 앞에 사람들이 오고 있어가지고 창피해서 일단은 끊을게요. 미안해요. 아 예. 그리고 여러분 장점을 한번 설명해 볼까요? 일단은 뭐 누구나 다 아는 부분이죠. 이게 휴대성이 워낙 좋으니까요. 아마 카메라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제일 좋은 카메라는 진짜로 작고 가벼운 휴대성이 좋은 카메라가 제일 좋거든요. 저도 사실 뭐 풀 프레임 카메라 이런 거 정말 욕심이 나긴 하는데, 그런 뭐 크기나 무게를 보고서 좀 장기 사용하신 분들이 무게 가지고 얘기하는 거 보면은 아, 역시 장비가 아무리 좋아도 무거워가지고 가지고 다니기가 싫어지면은 무용지물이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작고 가벼운 게 정말 최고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 정말로 마음에 들었고요. 그다음 두 번째, 이 오토포커스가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. 특히 dual pixel 에이에프라 그래가지고 이 얼굴에 굉장히 추적을 해가며 이렇게 오토포커스를 잡는 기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그래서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그리고 여러분, 배터리, 이게 사실은 용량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 걱정을 많이 한 것은 사실입니다. 근데 제가 동영상 위주로 많이 촬영을 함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게 어쩜 그렇게 오래 갈까 싶을 정도로 오래 가는데, 제가 정품도 아니고 지금 비품 배터리를 무려 두 개나 샀거든요. 걱정이 돼가지고. 근데 비품 배터리로 쓸 필요도 없이 배터리 하나로 전부 다 해결이 될 정도로 그렇게 배터리 성능이 좋다는 걸 일단 알아두시고요. 아, 창피해. 아, 잠깐만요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이들 궁금해하실 화질. 화질 같은 경우에는 저는 팔십 디하고 크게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. 거기서 거기, 여기서 여기 약간 그런 식으로 느꼈던 것 같고요. 그냥 저는 이 작고 가벼운데 그렇게 큰 카메라랑 비슷한 화질을 보여준다는 것만 자체로도 그냥 좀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참고로 제가 최근에 구매를 한 여기 Rode Video Micro라고 하는 작은 카메라, 이거 배터리도 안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뭐 성능이 그렇게 좋을라나 싶은 반신반의하면서 샀는데 요거를 써보고 나서 제가 어머나? 어머나 하면서 놀랄 정도로 굉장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거 정말 굉장히 추천드려요. 얼마 전에 이썸님하고 블로그 두 번 올렸지 않습니까? 그거 전부 다 요 세팅으로 찍은 건데 어, 오디오 굉장히 좋았고요. 화질도 나쁘지 않았고 저는 예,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요. 이거 뭐 포케이 쓰지 않는 일반 뭐 야외에서 특히 브이로그 이런 거 찍는 분들한테는 저는 예, 굉장히 추천하는 고러한 카메라 되겠습니다. 귀리 여러분, 그러면 오늘 굉장히 짧은 간단한 리뷰였지만 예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들어가세요.